아빠 아침 먹었어? 왜 이렇게 목소리가 안 좋아? 잠 못 잤어? 왜 아파서? 내가 끝나고 바로 병원으로 갈게. 안녕하세요.
혜원 씨, 잠깐 일로 와봐요.
네.
제가 아침부터 이런 전화를 받아야겠습니까?
무슨 전화요?
아니, 방금 말했잖아요.
네?
아니, 방금까지 말했잖아요.
죄송합니다.
혜원 씨 아침 먹고 왔죠?
아니.
뭐 먹었어요? 전 김치찌개 먹었어요! 어머니가 해주신 맛있고 따뜻한 김치찌개! 어, 민철 씨. 밥 먹어야지, 밥. 응. 빠라바빠. 김치찌개 어때?
어, 오빠 병원이야? 나 오늘 야근 때문에 못 갈 수도 있어서. 뭐? 아니, 오빠 웃긴다. 무슨 말을 그렇게 해? 아빠 간호는 내가 다 했지. 오빠 새끼. 뭐야 이게? 사삼! 사삼! 사삼!
난 걔가 왜 그러는지 도통 모르겠다. 아유.
누구요?
걔 말이야, 네 동기.
아, 혜원 씨요?
혜원인지 뭔지. 아유. 아, 너 회사 들어오고 나서 월차 쓴 적 있어?
아니요, 한 번도 안 썼습니다.
걘 벌써 두 번이나 썼을걸? 아니, 뭐 이해는 하지. 아버지가 아프대. 근데 자기만 가족이냐고. 뭐 퍽 하면은 간호해야 된다, 뭐 한다 하면서. 나는 걔가 사무실에 곱게 앉아있는 걸 본 적이 없어. 아, 그러게 진작 몸에 좋은 것 좀 해드리고 그랬으면 얼마나 좋아. 이제 와가지고. 아, 왜 인터넷에 산삼 같은 거 싸게 팔잖아. 하여튼 너도 잘하라고. 어? 그런 폐급 동기가 있으니까 네가 돋보이는 거야. 알지?
먼저 가.
예?
눈치 보지 말고 가라고.
그럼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.
에휴, 갈 준비 다 해놓고 눈치만 보고 있으면 뭐하냐. 아, 나도 집에 가고 싶다. 어이구 진짜. 나도 안 해. 안 해! 아휴, 참. 하여간에 하나부터 열까지 그냥 자기 자리는 좀 제대로 정리를 좀 하고 다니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를 해도 그렇게 또 어? 이게 뭐야?
혜원 씨.
사장님, 우리 형 같이 여기까지 있는 건데 지금 단위가 일 인데
저 팀장님.
왜요?
저
혜원 씨는 뭐 월차가 한 스무 개 정도는 되나 봐.
월차 때문이 아니고요. 혹시 제 책상 위에 있던 봉지 못 보셨어요?
봉지? 아니, 못 봤는데?
제가 보기엔 이거 같은데.
아, 아 이거? 아, 이거 사무실에 굴러다니길래 내가 치웠지. 혜원 씨 거야?
네, 감사합니다.
응. <laughs> 장난이야. 자.
팀장님, 이거 혹시 안에 있던 거 못 보셨어요?
아, 아, 그 산삼.
예.
그거 꽤 좋아 보이던데 어디서 난 거야?
그건 팀장님이 아실 필요 없고요.
그거 술 담궜는데?
에?
아니, 주인이 없는 것 같아서 나중에 회사 식구들끼리 한잔하면 좋겠다.
아, 팀장님! 이게 왜 주인이 없어요? 이거 제가 어제 화단에서 열...
<laughs> 아이고, 아, 농담이야, 농담. 응? 아무리 그래도 내가 남의 산삼 가지고 술 담궜을까 봐. 자, 근데 무슨 얘기야? 어제 화단에서? 어? 이 산삼 어디서 났어?
일 층 화단에서요.
잘 안 들려.
회사 일 층 화단에서요.
그럼 이거 혜원 씨 게 아니네?
왜요? 제가 발견했으니까 당연히 제 거...
어? 그럼 이거 혜원 씨 자리에서 내가 발견한 산삼이니까 내 거야?
억지 부리지 마시고요, 팀장.
<laughs> 억지는 혜원 씨가 부리고 있는 거고.
얼른 주세요. 아버지 다려드릴 거예요.
또 또 나 나쁜 사람 만들지 또!
에?
여튼 이거는 내가 보고 드릴게요. 엄연한 회사의 자산이니까.
저 내일부터 회사 안 나옵니다. 그리고 그 산삼 팀장님이 술을 해서 드시던지 마음대로 하세요.
사직서요?
아니요.
직장 내 괴롭힘.
대표님한테 제출할 거예요.
혜원 씨, 그거 알아요? 생각 외로 법은 강자 편이에요. 혜원 씨가 여자고 직장 생활을 많이 안 해봐서 뭐든지 감정적으로 하려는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.
두고 보세요.
하여튼 어려서 그래, 어려서. 신기하네. 어? 아니, 산삼이 서울에서도 날 수가 있는 건가? 어? 아니, 산에만 있는 게 산삼 아니야? 예, 김 팀장입니다.
김 팀장, 너 그 화단에 있던 삼 봤어 못 봤어?
예? 아, 아 산삼이요? 어, 그거 제가 가지고 있는데?
야 임마, 그거 부장님 거야. 너 그거 어떻게 했어?
어, 그게 저기...
야, 너 그걸 몰랐어? 그렇게 가면 어떡하냐. 부장님이 몇 년째 심어둔 건데. 야야야야, 김 팀장. 김 팀장.
지난 이천십구 년 칠월 십육일부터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이 시행되었습니다. 이제부터는 직장 내에서 괴롭힘이 발생할 경우 철저한 조사와 사실 규명을 통해 가해자 징계 조치를 내려야 하며 상시 노동자 십 인 이상 사업장의 경우 이런 행위 예방과 징계에 대한 내용을 취업규칙에 반드시 포함해야 합니다.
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 충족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. 지휘관계의 우위를 활용하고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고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하는 것을 말합니다. 이 세 가지를 모두 충족해야 법이 정하는 절차에 해당되죠.
대한민국의 직장 내 괴롭힘과 성희롱이 근절되기 위해선 우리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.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, 성희롱 예방교육을 통해 더 건강하고 깨끗한 사내 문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노력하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그 뒤로 어떻게 됐냐고요? 저는 십만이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나쁜 놈들은 벌을 받아야 되죠.